여기다 이렇게 모아.
야, 니네 양파 잘 뽑는다. 응? 건우야, 양파 더 뽑아야지.
아, 여기다, 여기다 모아, 여기다. 어. 어, 잘 뽑는다. 여기다, 여기다 모아, 여기다.
에? 봄이 힘 됐다 쎄.
내 거, 나 어떻게 뽑아?
거기 있는 거 다 뽑으면 돼, 재준아.
나 여기 있는 거 뽑아.
어. 그 앞에 있는 것도 뽑으면 되잖아.
잘 뽑는다. 잘 뽑는다. 차, 차.
우와, 맵다.
건우야.
차, 차.
아빠, 얘가 자꾸 튀어나와.
응, 괜찮아. 여기다 던져놔. 어? 봄이 또 새로운 거 뽑아. 바로 옆에 또 있네. 봄아, 이제 그만하고 다른 거 뽑아. 와, 재준이 몇 개 뽑은 거야?
막 뽑아, 막 뽑아.
건우는 관심이 별로 없다. <laughs> 던지는 거에.
뭐 던지지 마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이제 그만 뽑아, 그럼. 얘들 관심 없어. 이거 뭐 얘들 일어나. 에, 힘들면 뭐 얘들 뭐 일 시키나? 뭐 이거 뽑아보는 거지. 아, 누가. 자, 얘들 뽑아. 이렇게 쉬운 거. 자, 그만해, 이제 가, 가자.
할아버지 도와달래.
가자, 가자. 에?
도와달래, 저기.
뭐. 아니, 그만해, 이제.
헉, 뽑았어? 봄이 다른 거 뽑아. 옆에 있네, 봄이. 바로 밑에. 어, 그거 다 뽑아. 어, 또 뽑아.
그만 뽑으러 가자, 이제.
또 뽑아.
아빠, 잠깐만.
재준아, 그 밑에 또 있네. 저 밑에 있는 거 바로 뽑아, 그거. 어. 오. 그 옆에도 있네. 아니야, 봄아, 그거 껍질 안 까도 돼. 껍질 까지 마.
야, 이제 그만 뽑아.
봄아, 껍질 까지 마.
야, 농사 그만해, 이제. 네? 농사 그만하고 가자.
아니에요. 더 해야 돼요.